방해돼 나가. 이게 이게
천호중학교 이 학년 사 반 강한별 군이 이 물파스로 책상에 친구들의 책상 위에 낙서를 제거하는 어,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물파스를 한 다음에 이와 같이 이 매직 블락으로 매직 블락에 물을 묻혀서 닦게 되면 그 낙서가 순식간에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. 아, 여기는 여기 지금 물티슈를 활용하는군요. 저도 물티슈를 활용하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여기 지금 책상이 낙서 제거가 지금 어, 이 학년 사 반에 와서 한 단계 진화했어요. 이거, 이거 수건으로 닦다 보면 이게 은근히 그 수건이 그 더러워지고 그걸 빨고 이래야 되는데 물티슈 이렇게, 아, 이것도 얻은, 얻은 그냥 교문에서 얻은 티-, 물티슈군요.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하네요. 아주 훌륭합니다.
어.
역시 한별이는 그 영원한 나의 스타예요.
롤모델.
롤 모델. 예.
오? 응.
음흠. 좋아. 이게 다만 단점이 하나 있다면 물파스가 <laughs> 냄새가 많아서 오랫동안 하다 보면 머리가 좀 아프다는 거. 그게 좀 그렇습니다. 네.
아, 힘들다.
오늘 야, 책상 교실 책상 거의 다 없어졌네.
이전.
네, 좋아요.
아.
네, 이상 책상이 낙서 제거하는 봉사활동.
여러분, 낙서하지 맙시다.
그럽시다.